오늘 소개해드릴 침낭은 이런 분께 적합합니다. 나는 주로 오토캠핑을 한다. 부피를 줄인 미니멀 캠핑을 추구한다. 끝판왕보다는 실속템을 좋아한다. 잠은 좀 편하게 자고 싶다. 추위를 많이 타는 편이다. 이거 사실 제 얘기예요. 그런데 주변에 저 같은 분 꽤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보시면 딱이다 하실 만한 괜찮은 침낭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베이스 침낭의 캠프 520. 제가 이 브랜드 침낭 벌써 4개째 쓰는데 그만큼 품질과 AS에 대만족하는 곳이라 구독자 여러분들께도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베이스 침낭은 캠핑 업체들의 업체라고 불릴 만큼 타사의 제품도 많이 납품하는 걸로 유명한 캠핑 자체 생산 브랜드인데요. 캠퍼들 사이에 입소문이 많이 나서 마케팅을 많이 하지 않아도 각종 커뮤니티에 추천글이 많이 보이는 곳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캠프 520은 고스펙, 끝판왕 그런 느낌은 아니고 오토캠핑에 최적화된 스펙과 합리적인 가격대를 가지고 있는 현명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제품의 특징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이 침낭은 스퀘어, 즉 사각형 모양의 침낭입니다. 끝이 좁아지는 머미형은 열손실에 강한 대신 움직임이 불편해 개인적으로 오토캠핑에서는 사각 침낭을 선호하는 편인데요. 캠핑장에서 전기장판이나 난로처럼 별도의 난방기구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침낭은 열손실이 조금 있더라도 움직임이 자유로운 게 좋더라고요. 캠프 520은 크기가 가로 85, 세로 190cm로 타사 제품에 비해 가로폭이 10cm가량 넓어서 저 같은 어깨쟁이 여성분들이나 덩치가 큰 남성분들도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 박음질이
가로 세로 16칸으로 나뉘어져 있어
내부의 충전재가 한쪽으로 쏠리는 것을 막아주고 내부에서 조명을 비춰보니 각 구획마다 충전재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색상은 블랙, 브라운, 다크 그린 총 3종으로 제가 사용한 브라운은 화면보다 더 다크한 밤색에 은은한 광택감이 돌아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습니다. 양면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캠핑 세팅에 따라 어울리는 컬러를 맞춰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 겉감 소재는 나일론 15데니아로 좀 얇은 편인데 피부에 닿는 촉감이 꽤 매끄럽고 퍼텍스 소재만큼은 아니겠지만 원단에 실리콘 실의 가공이 되어 있어 습기에도 어느 정도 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퍼는 YKK라 열고 닫는데 아주 부드럽고 풀링 지퍼라서 당겼을 때 손가락도 아프지 않아 좋습니다. 지퍼 옆라인으로 박음질 처리되어 있어서 천이 찝히는 경우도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얼굴 쪽 지퍼 밑에 벨크로가 있어서 자다가 움직일 때 지퍼가 풀리지 않도록 처리되어 있습니다. 침낭의 보온력을 좌우하는 내부의 충전재. 캠프 520은 일반 덕다운보다 복원력이 우수한 French mullard duck down을 사용하고 복원력 측정 지수인 필 파워가 700FP로 아웃도어용으로 사용하기 적합하고 압축한 제품을 꺼내 펼쳐두면 금세 빵빵하게 부풀어 오르는 것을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전재 양은 520g.
솜털과 깃털의 비중은 8대2로 무게가 780g으로 가볍고 냄새에 예민한 편인데 털냄새는 전혀 나지 않았습니다. 압축색에 넣었을 때 크기가 가로 19, 세로 29cm로 패킹에 예민한 미니멀 캠핑 시 사용하기 좋습니다. 베이스 침낭 홈페이지에는 컴포트 온도가 8도라고 안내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촬영한 날 최저 기온이 12도 정도였는데 메쉬망으로 된 텐트에서 전기장판 없이 잤는데도 침낭 안에서는 한기를 느끼지 않고 따뜻하게 잘 잤습니다. 만약 바닥 공사를 잘하고 전기장판이나 난로 등의 난방기구까지 사용한다면 극동계를 제외한 영하의 날씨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 사계절에 걸쳐 폭넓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핑을 하는 야외 환경은 날씨의 변화가 무척 다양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기능이 참 중요한데요. 캠프 520 침낭은 날씨가 생각보다 더울 때 이렇게 완전히 펼쳐서 이불처럼 덮기만 해도 되고 양방향 이중 지퍼를 활용해서 상체만 조금 열어두거나 발 부분만 열어 시원하게 체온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날씨가 예상보다 추울 때는 머리 부분의 조임끈을 이용해 체온 손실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캠핑을 할 때는 침낭을 완전히 펼친 후 두 개를 연결해서 더블 사이즈 침낭 안에 쏙 들어가서 자면 되니까 발로 찬 침낭 덮어주느라 잠을 설치지 않아도 돼서 좋아요. 그 밖에도 앞면에 핫팩을 넣어둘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 아쉽게도 안감에는 포켓이 없어서 뒤집어 사용할 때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특징 외에도 AS 영구 보증, 가벼운 AS는 무료로 진행해주는 등 자체 생산 브랜드의 높은 서비스 마인드 때문에 언제나 믿고 구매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한 가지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압축색의 경우 이중 압축할 수 있는 벨크로가 없어서 부피를 조금이라도 줄이고 싶은 캠퍼들에게는 살짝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실속 있는 캠핑 아이템을 선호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만족한 베이스침낭 캠프 520을 소개해보았습니다. 편집하면서 보니까 현재 전 컬러가 품절되어 있는데 그린 컬러를 제외한 브라운과 블랙 컬러는 다음 주에 재입고된다고 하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다시 품절되기 전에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